지난번에 제 취향에 대한 얘기를 해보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죠. 거기서 말씀드렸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중에서 정말 유행을 안 타고 어떤 룩에나 유용하게 매치할 수 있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스타일이냐면 바로 <laughs> 밀리터리 스타일입니다. 아, 쑥스럽네. 아, 저도 베레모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딱 그 과도기에 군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더 상징적이지 않습니까? 에? 마원 같은데? 에? 그래서 오늘은 정말 괜찮은, 유행 안 타는, 제가 너무너무 즐겨 입는 밀리터리 웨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밀리터리 웨어, 밀리터리 룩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군복 디자인에서 유래된 패션의 한 카테고리입니다. 특히 이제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행했던 스타일이 대부분이고요. 직선적이고 활동적이면서 기능적인 게 큰 특징이에요. 디테일로 치면 어깨나 소매의 단추, 허벅지 쪽에 달린 주머니, 옷 조임끈, 가슴 주머니 등등은 모두 밀리터리 룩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특히 서구권에서는 역사와 전통이 굉장히 깊죠. 예를 들면 세라복도 원래는 이제 세일러복에서 단어가 좀 변형이 된 건데, 세일러, 영국 해군의 병사들이 입던 옷에서 유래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건빵바지라고도 했었죠. 카고 팬츠 같은 경우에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공수부대의 신형 전투복 디자인으로 쓰이면서 대중화가 됐죠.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남성의 필수 코디인 tailored 자켓이나 여러 종류의 코트, 부츠, 야상, 파카 등은 물론이고 정장이나 면바지, 그러니까 chino 팬츠 또한 군복에서 비롯된 것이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밀리터리 룩은 어떻게 보면 현대 남성복의 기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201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밀리터리 복장들만의 장점이 있죠. 다양한 휴대 공간들을 통한 실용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workwear나 아웃도어 계열의 패션에서 디자인을 많이 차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너무 익숙해져 있죠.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밀리터리 웨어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겁니다. 보통 이제 야상이라고 불리우는 자켓이죠. 미군의 필드 자켓을 원형으로 한 옷인데, 특히 야상계의 전설인 M65 야상은 야상의 정석이라고 불리우고, 미군의 군복이 민문이었을 때부터 디지털로 바뀔 때까지 거의 형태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M65 야상의 특징으로는 칼라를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세워서 입는 칼라로 빳빳하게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목 뒤 지퍼 안에는 후드가 들어있어요. 평소에는 후드를 말아 넣어서 칼라의 볼륨감과 빳빳함을 유지를 하다가 비가 오거나 이런 상황에서 필요시에 꺼내서 쓰는 용도죠. 거기에 이제 주머니가 넉넉하게 많이 있고 외투와 결합 가능한 내피가 또 따로 있죠. 보통 이제 누빔 형태인데 요걸 이제 날씨에 따라서 탈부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실용적이죠. 그래서 M65 야상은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는 폴로 랄프로렌의 소령 야상이라고 있어요. 패치가 막 여기저기 붙어있죠. 그게 좀 제가 보기엔 근본인 것 같고, 그와 비슷하게 인기가 있는 게 이제 M43 야상이죠. 지금 이제 제가 입고 있는 모델인데 이건 이제 바스통의 모델이에요. 저는 M65보다 이렇게 칼라가 살짝 라펠처럼 되어 있는 M43을 더 좋아합니다. 이걸 실생활에서 좀 많이 입고 영상에서도 즐겨서 보여드렸었죠. M43도 얼룩무늬 모델도 가지고 있거든요. 바스통 건데 이것도 M43 야상은 타이를 매도 되게 잘 어울려요. 셔츠에 타이 위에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너무 멋지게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데님과 너무 매치가 좀 좋은 것 같아서 데님 위에 툭 걸쳐도 너무 멋진 코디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부츠까지 신어주시면 금상첨화죠. 그리고 이런 야상류들은 진짜 질기죠. 웬만하면 해지거나 뭐 그렇지 않고 해지더라도 자연스럽게 aging이 돼서 그거 자체가 되게 빈티지한 멋을 또 주고, 야상 같은 건 한 번 사면 관리만 잘하면 정말 오래 몇십 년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옷이고 한 10년 입은 것 같은데요. M65 fishtail 파카입니다. 이거는 이제 옷 뒤가 생선 꼬리처럼 갈라져 있어서 fishtail 파카라고 불리우는 방한복이고, 외피와 내피 그리고 이제 후드까지 달린 게 한 세트예요. 후드의 털이 이제 보시다시피 부드럽거나 몽글몽글한 느낌이 아니라 뻣뻣하죠. 국내에서는 이제 개털 파카, 개파카 뭐 이렇게 불렀습니다. 저도 이제 편의상 개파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캠핑 가거나 조금 이런 와일드한 여행을 갈 때는 거의 무조건 이거를 입었었어요. 그래서 연애할 때 트위티님이랑 차박을 엄청 다녔거든요. 그때도 항상 이걸 입고 있었죠. 일단 품이 넉넉하고 활동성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운전할 때 입고 있기도 되게 좋았고, 이거 입고 막 불 피우고 장작 나르고 그런 활동들 하기가 좋죠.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후디만 쓰면 되니까 되게 유용한 옷이었어요. 이거는 진짜 오리지널 개파카를 제가 구한 건데 오바로크라는 사이트에서 옛날에 샀거든요. 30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 처음에 왔을 때 창고 냄새가 났었어요. 근데 이거 안에 내피가 이 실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계속 삐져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주기적으로 가위로 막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계속 입고 벗을 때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미세한 실들이 자꾸 막 어디에 걸려있어요. 얼굴이랑 팔 막 이런데 거미줄처럼. 그게 조금 단점입니다. 그리고 막 엄청 따뜻하진 않아요. 구스다운 패딩들보단 당연히 덜 따뜻하죠. 막 입을 수 있는 게 좀 매력이니까 많이 입게 됩니다. 특히 2010년대 이후에는 국내 브랜드에서도 비슷한 모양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았죠. 저때 많이 유행했던 게 카이아크만 같은 브랜드가 비슷하게 만들었었는데 저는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originality가 있는 미군 군복이 갖고 싶은 거였어가지고. 이 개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조금 이상하게도 보여가지고 보통 fishtail 파카를 입으실 때는 이 후드를 떼는 경우가 좀 많죠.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밀리터리 웨어 같은 경우에는 복각을 잘하는 게 생명인데 일본이 세계에서 밀리터리 복각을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브랜드들이 되게 많고, 작년인가 오어슬로우의 M65 파카를 봤을 때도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것도 구매를 고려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올리브 컬러도 좋은데 블랙 컬러도 많이 입으시죠. 훨씬 좀 무난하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몇십 년 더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카 얘기 조금만 더 하면 이런 개파카는 너무 빈티지스럽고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너무 튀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캐나다군 Canadian cold parka라는 것도 있는데요. 요거는 좀 기성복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리지널 파카를 입은 느낌이 좀 덜하지 않나요? 후디의 털도 이렇게 몽글몽글한 게 의류 브랜드에서 만든 것 같고, 이 정도로 입고 있으면 그렇게 엄청 튀지 않죠. 그리고 이 안에 속 누빔도 조금 더 두께감이 있어서 좀 더 따뜻할 것 같긴 한데 비슷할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그 구스다운이나 이런 거보다는 덜 따뜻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노커스의 박재현 대표님 건데 저희가 밀리터리 컨텐츠를 한다고 하니까 감사하게도 들고 와주셨습니다. 개파카랑 차이가 확연하게 보여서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요건 이제 좀 밀리터리 덕후분들은 다들 좋아하시는 컴뱃샵에서 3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갑자기 가을 남자가 됐죠. 트렌치코트입니다. 지금 이제 버버리의 트렌치코트를 입고 있는데 이것도 군복에서 유래된 옷이에요. 원래는 참호전에서 입기 위해서 만들어준 옷이거든요. 등에는 한 겹 더 된 cape bag, 그리고 바람을 막기 위한 이런 소매끈, 어깨 윗부분에 견장고리, 그리고 사격을 할 때 총을 견착하기 위한 가슴 플랩이 있죠. 그리고 수류탄이나 대검을 매달기 위한 이 허리끈의 고리까지 굉장히 이제 실용적인 전투를 위한 옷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과한 트렌치코트는 요즘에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이런 버버리 트렌치코트를 모티브로 좀 더 현대화된 트렌치코트 디자인들이 많이 있죠. 그런 것들도 밀리터리 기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군생활할 때는 장교우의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요거랑 디자인이 좀 비슷했어요. 그게 입었을 때 확실히 군복인데도 스스로 멋스럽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전역해서도 해외여행 갈 때는 가져가야지 막 생각을 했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런 코트 디자인은 참 멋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옷이죠. MA-1 자켓입니다. 이것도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미 공군 파일럿들이 입었던 옷이에요. 플라이트 재킷이라고도 불리죠. 당시에 이제 미 공군의 제트 전투기가 도입되면서 높은 고도 비행 시에 보온을 위한 이런 두터운 자켓이 필요하게 됐는데요. 미국의 군납업체였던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알파인더스트리에서 이 재킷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 항공 점퍼를 처음 내놨을 때 모델명이 MA1이었어요. 이게 재밌는 게 파일럿이 어딘가에 조난이 됐을 때 이런 오렌지 컬러는 눈에 엄청 띄겠죠. 산속에서도. 그래서 이 컬러가 안감으로 쓰였고 이게 reversible이에요. 뒤집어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조난됐을 때는 바로 이렇게 뒤집어 입어서 눈에 좀 잘 띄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실용성이 또 있었고요. 기장이 좀 짧고 기계를 조작할 때, 제가 또 이제 미국에서 또 비행기 한번 타봤지 않습니까? 그럴 때 거슬리지 않도록 요 손목 끝에 시보리라고도 하죠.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입기에도 너무너무 예쁘죠. 가을에 진짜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 폴로 랄프로렌의 소령 MA-1 자켓입니다. 여기도 이제 소령처럼 보이는 계급장 같은 게 붙어 있어서 그렇게 불리우고요. 여기 이제 R 로렌이라고 써있죠. 저는 이제 빈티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 오히려 빈티지한 느낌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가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말씀드릴 건 A-2 재킷이에요. 저희가 코핀 USA와 함께 했던 영상에서 정말 자세히 말씀드렸던 재킷이죠. 대표적인 밀리터리 가죽 자켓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원래 A1으로 시작을 했다가 점점 미군 내에서 이제 A2로 대체되기 시작을 했어요. 특징은 기존의 A1 가죽 재킷보다 칼라가 좀 더 높아졌고 원래는 A1은 단추로 버튼을 채우는 방식이었는데 지퍼로 클로저가 교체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cuffs와 허리의 밴드는 바람을 막고 보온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여전히 존재하게 됩니다. 소재는 말가죽이 제일 많아요. 대체로 뻣뻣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가끔 이제 염소와 양가죽도 사용이 됩니다. 말가죽 자체가 좀 뻣뻣하긴 한데 aging되는 멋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미군에 이제 정말 납품을 하고 있는 콕핏 USA의 A-2 재킷입니다. 뿐만 아니라 A-2 재킷은 리얼 맥코이나 버즈릭슨 이렇게도 이제 굉장히 유명해요. 둘 다 일본의 복각 브랜드죠. 말씀드렸듯이 일본이 밀리터리 복각에서는 최고의 기술력과 감각을 가진 국가이기 때문에 A-2 재킷은 그 두 브랜드가 제일 많이 고려가 되는 것 같아요. A-2 재킷은 입었을 때 생각보다 코디가 쉽죠. 너무 그렇게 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고 기본적인 가죽 자켓 형태처럼 보여서 라이더 자켓의 그런 가죽보다도 훨씬 저는 좀 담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데일리로 매일매일 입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눈비도 맞고 막 계속 입으면서 가죽이 좀 부드러워지고 그런 aging이 되는 게 또 A-2 재킷의 멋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G-1 재킷입니다. G-1 같은 경우에는 미 해군을 위해서 제작된 재킷이죠. 가장 큰 특징은 이 칼라 부분에 털이 있다는 거예요. 퍼가 있어서 멋스럽고 보온성이 좋고, 그리고 이 양쪽에 포켓이 있어서 글러브를 수납하기가 되게 편하고요. 이것도 이제 콕핏 USA 제품인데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G-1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맞는 거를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입었을 때 너무 좀 딱 맞고 어깨도 좁아 보이고 멋스러운 핏이 안 나와가지고 좀 더 큰 사이즈를 구매하는 걸 많이 추천을 드렸었죠. 디자인은 멋진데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이런 핏 때문에. 그래도 사이즈를 좀 더 높여서 입으시면 예쁩니다.
다음은 <laughs> B3 재킷입니다. 이거 좀 지겨우시죠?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좋은 걸 어떡합니까? 짧게 할게요. 흔히 무스탕이라고 불리우는 재킷이죠. B2, B3, B6 뭐 여러 가지 재킷들을 소개해드린 영상은 여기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제 높은 고도로 올라가는 폭격기 승무원이나 파일럿을 위한 재킷이고요. 양가죽 외피에 양털 내피가 특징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따뜻합니다. 무려 25,000피트 고도에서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 정도의 보온성을 가진 자켓이고요. 칼라에는 밴드가 있죠. 이 밴드를 채우면 목까지도 따뜻하게 보호할 수가 있다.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콕핏 USA 제품을 구매를 했고 이제 많이 소개드리고 추천드리고 있는데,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당시에 제가 고려했던 다른 브랜드들은 같은 미국 브랜드로는 이제 쇼트, 일본 브랜드로는 리얼 맥코이랑 거즈릭슨을 고려를 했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약간 이제 <laughs> 귀여운 아이템이 나왔죠. 더플 코트입니다. 흔히 이제 떡볶이 코트라고 하는 그런 코트죠. 벨기에의 항구 도시인 앤트워프에 속해 있는 시골 도시 더플에서 생산되는 원단으로 만들어진 코트예요. 보온성과 방수성이 뛰어난 게 특징이죠. 원래는 이제 주로 어부들의 외투로 쓰이다가 2차 세계대전 때 영국 해군이 착용을 하면서 보편화가 됐습니다. 바닷바람을 막기 위한 후드가 달려있고 추운 날씨에 이제 두꺼운 장갑을 끼고도 여밀 수 있도록 단추 대신 toggle이 달려있습니다. 이 toggle 때문에 한국에서는 떡볶이 코트라고 했었죠. 끈 여러 가닥을 꼬아서 만든 이 frog는 toggle이 통과하는 단추구멍 역할을 하고요. 양쪽에 있는 이런 큰 주머니를 요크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상징적인 디테일이죠. 그래서 이게 사실 한국의 겨울에 입기에는 좀 춥죠. 그래서 지금 딱 간절기 때 입기에 좋은 두께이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은 더플 코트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글로벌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너무 이렇게 originality를 살린 제품들보다 미니멀한 것들도 많이 생산이 되고 있죠. 다음은 이제 많은 밀리터리에서 유래된 가방들이 있는데 가장 좀 실용적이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디자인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헬멧백이에요. 말 그대로 파일럿들이 헬멧을 넣었던 가방인데 디자인이나 형태가 지금 쓰기에도 굉장히 좀 실용적이고 예쁜 것 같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인 제트 전투기의 시대가 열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일럿들이 쓰는 헬멧도 원래 이제 소프트 헬멧이었어요. 근데 하드한 헬멧으로 바뀌게 됐었고요. 그러면서 미 공군 조종사들이 헬멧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관련 부품들을 넣고 다닐 커다란 가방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헬멧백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전쟁 때도 미공군 조종사들이 많이 들고 다녔다고 해요. 제가 이제 뉴욕에서 비행기를 탔을 때도 제 헬멧을 헬멧백에 들고 걸어 다녔었거든요. 그 원래 목적이 굉장히 실용적이긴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부터 이런 형태를 쓴 건 아니고 지금 이 현대적인 형태는 1960년대 베트남전 이후에 정립이 됐습니다. 일단 까만 거는 저희가 이제 뉴욕에 갔을 때 코핀 USA에서 선물로 줬어요. Fly Classy라고 써있죠. 이렇게 앞에 크게 수납 공간이 두 개가 있어요. 큰 주머니가. 그리고 여기 지퍼를 열면 안쪽에 또 이제 엄청 큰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노트북은 당연하고 웬만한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박지원 대표님이 즐겨 사용하는 헬멧백인데 이건 이제 멤피스벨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다고 해요. 이거는 실제로 텐트 소재를 가지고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aging이 굉장히 예쁘게 됐죠. 이런 끈 같은 것도 다 그런 소재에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안쪽에도 camouflage로 되어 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대중적으로 가장 좋아하실 만한 디자인은 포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시다 포터에서도 이런 헬멧백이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드디어 이제 시계입니다. 시계는 정말 많은 컨텐츠에서 밀리터리 heritage를 말씀드렸었죠. 이탈리아 해군을 위한 시계를 납품한 파네라이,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 공군의 시계를 제작했던 오메가와 IWC, 그리고 프랑스 공군 시계로 유명한 브레게, 영국 해군 다이버들이 착용했던 롤렉스 서브마리너, 그리고 최초로 회전 베젤이 탑재된 다이버 워치를 제작을 해서 정말 많은 국가들의 해군들이 사용했었던 블랑팡의 50 Fathoms, 그 밖에도 론진, 세이코, 시티즌, G샥, 브라이틀링, 벨앤로스, 브레몽 등등 군용 시계를 제작했던 브랜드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밀리터리 헤리티지 측면에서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건 바로 해밀턴이죠. 제가 아까부터도 차고 있는데, 해밀턴은 1차 세계대전 때 미군의 고정밀 railroad 시계를 납품하면서 군과 인연을 맺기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에 2차 세계대전 때도 미군의 수많은 손목시계와 timepiece, 타이머, 정밀장치 등등을 납품을 했습니다. 특히 1942년에는 미군의 엄청난 수량의 시계를 공급하기 위해서 기존에 하던 모든 상용 시계 작업을 다 중단하고 1942년부터 45년까지는 100만 피스가 넘는 시계를 부대에 공급을 했다고 해요. 특히 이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카키필드 메카니컬 38mm 모델도 그런 헤리티지를 아직 그대로 이제 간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적의 눈에 띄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이얼도 검정색이었고, 그리고 시계가 너무 반짝거리면 적군의 눈에 띌 수가 있기 때문에 샌드블라스트 처리를 해서 살짝 매트하게 만들어진 거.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패브릭으로 제작이 됐었죠. 그리고 바깥쪽은 1시부터 12시를 표시하고 안쪽 다이얼은 13시부터 24시를 표시를 합니다. 군에서는 시간을 헷갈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24시간제를 쓰잖아요. 그게 여기에 다 녹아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발광을 하는 야광 인덱스 그리고 핸즈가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또 자주 차는 해밀턴 카키 에비에이션 파일럿 오토인데, 이것도 이제 사실 완전히 그 플리거 워치의 느낌은 아니죠. 사실 케이스 크기도 조그마고 크라운 크기도 조그마고, 근데 바깥쪽에는 분 단위를 표시하는 50, 15, 20이 있고 안쪽에는 1, 2, 3, 4, 12까지 이렇게 써있는 다이얼이 그런 플리거 워치의 헤리티지를 좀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12시 방향엔 이렇게 세모 모양의 인덱스가 있고 핸즈가 이렇게 크게 눈에 띄게 자리 잡은 것까지 항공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좋아하는 이제 밀리터리 스타일의 옷들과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분량상 길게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각각 개발된 스토리와 디테일들의 어떤 다 필요성에 의해서 생긴 거잖아요. 그냥 멋으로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듯이 유행도 안 타고 aging이 되면 될수록 예뻐지는 빈티지한 멋이 있는 그런 것도 다 밀리터리 아이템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가을 겨울에는 이런 아이템을 하나 장만을 하셔서 더 멋진 FW 시즌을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Always be classy.